자유자재로 연출이 가능한 스카프 원피스 세트를 가지고 왔습니다. 숄더로 쓸 수도 있고 목도리로도 쓸 수 있고 스카프로도 쓸 수 있고 툭 걸치셔도 되는 정말 원더풀한 플리츠 원피스 스카프 세트 가지고 왔습니다. 정말 이쁘죠? 거기에 이거 입으시면요, 또 거기에 어려 보이기까지 합니다. 이 플리츠는요, 유행을 타지 않습니다. 그리고 10년이 지나도 그대로 입을 수 있는 그런 게 바로 플리츠의 장점이고요. 입은 듯 안 입은 듯 편안한 느낌. 골드퀸 플리츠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이거 진짜 가격 미쳤습니다. 저희가 정말 저렴하게 맞추려고 노력 많이 했고요. 10만원까지 나올 수 있지만 저희 골드퀸에서는 가격 얼마죠? 59,800원에 맞췄습니다. 상품 번호는요, 266번이고요. 마음에 드시면 저 위쪽 상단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문자로 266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요즘 플리츠 주문 정말 많으세요. 또 해외여행 갈 때도 입으시고 또 실내에서도 그냥 툭 편안하게 걸쳐서 입으시는 플리츠 용도로도 많이 주문을 주고 계십니다. 사이즈 또 미쳤습니다. 66에서 99까지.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 허리끈이 있습니다. 허리끈이 있기 때문에 멋스럽게 또 연출이 가능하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색상은 총 4가지, 가격이 정말 대박인 이번 상품 연락 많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골드퀸이었습니다.